청산풍수님에게 질문 제17호를 드립니다. 내룡이 넓으면 후손의 다처 경향이 있다고요? 청산풍수는 박정희 박근혜 전 대통령 선영산소 정밀감정 일부라는 이런 동영상을 올렸는데요. 그 3분 36초에서 4분 22초 사이에 내룡이 넓어 후손들이 다처의 경향이 있어 결혼을 여러 번 한다. 박정희 대통령이 두 번 결혼했다. 롯데 신격호 조부묘도 그렇다. 신격호는 세 번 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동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내령이 좀 펑퍼짐합니다. 그러면 펑퍼짐하면 후손들이 다처의 경향, 결혼을 좀 여러 번 하는 경향인데, 박정희 대통령도 육영수 여사님과 두 번째 결혼이고, 저기 울주군 삼동면 둥길이에 가면 저 롯데그룹 창업자이신 신격호 회장님은 또 거기도 횡용으로 아주 자리가 이거보다는 못해도 좋은데, 거기도 부인이 세 분이라서 재벌이 되신 그런 자리가 있습니다.
조선조는 현감까지 중앙에서 임명했습니다. 이들은 임기 2년을 마치면 내직으로 들어갔습니다. 자식들 교육 때문에 한양에 처자식을 두고 임지에는 첩을 얻어 생활했습니다. 조선조는 자신들의 정권을 유지하기 위하여 이런 축첩을 묵인했습니다. 그러면 조선시대 관리들의 조상묘 입수는 모두 넓었는가요? 요즘 공원묘지 입수는 매우 넓지요. 그래서 바람 피우는 자가 많은가요? 공원묘지에 가서 집중적으로 후손들의 다처 여부를 조사한 바 있습니까? 청산풍수님, 그런 조사도 없이 박정희 대통령과 롯데 신격호 회장 사례를 들어 입수가 넓으면 다처를 준다고 하는가요? 2처 3처 거느린 자가 박정희 대통령과 롯데 신격호 회장뿐입니까? 박정희 조부 후손 중에 아들 3명은 제외하고 손자, 증손자, 고손자 등이 34명입니다. 이 중에 약 30% 정도는 2처 3처를 거느려야 다처를 준다고 하겠죠. 33명 중 달랑 박정희 한 명만 재혼했다고 다처를 줬다고 한다면 말이 안 되겠죠.
박정희가에 다처를 둔 자가 누구누구입니까? 답변 못하시면 입수가 넓으면 축접한다는 풍수로는 거짓말이죠. 거짓말을 많이 하면 주둥아리 풍수라고 하죠.